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란장날 자매농원에 나왔어요. 요 보라색 돌이 눈에 확 들어오네. <gasps> 이 돌이 뭔데 이렇게 예쁘대? 어머나 세상에, 돌이 진짜 예쁘다. 색깔 있는 돌은 많이 보긴 봤는데 보라색이 아주 예쁘네요. 선인장인가 본데 세상에 보라색 돌로. 선인장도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니철화? 니철화? 니철화래요. 신기하죠? 요 보라색이 이쁘네. 돌이 눈에 확 들어오고 선인장들도 좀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네요. 여우꼬리가 처음엔 이렇게 생겼구나. 15,000원인데 여우꼬리가 왜 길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 꽃을 한번 봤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 얘가 생김도 신기하네요. 15,000원이래요. 여우꼬리가. 달피나 5,000원. 달피나가 5,000원. 파이어필라 7,000원. 이 파이어필라도 3두군생 7,000원 괜찮네요. 요 2두. 요게 달피나가 색감도 들고 이쁘네요. 요거는 로망 3두짜리네. 5,000원. 요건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가 여기 10,000원이에요. 요런 아이들도 있고. 군생인데 이게 무슨 군생일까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이게 다 여기 이렇게 다 해체됐구나. 요거는 블루엘프 5,000원이야. 이게 블루엘프가. 와, 요거는 황홀한 프리로제래. 프리로제인데 안 꺼내주셨네. 이렇게 여기 애들 또 연봉도 꺼내주셨겠지. 연봉 이거 묵은 연봉인데 엄청 좋은데요. 이렇게 잔뜩 있어요. 뭔지. 요거는 우주목하고 이쪽으로 가서 보면은 우주목이 색깔이 아주 빨갛게 들고, 요건 염자 색감이 잘 드는 염자. 요거는 호빗인가 우주목인가 호빗 같기도 하고 호빗인 것 같은데 이거는 우주목인가 똑같은 거네 이거랑. 와, 완전 커가지고 이건 진짜 물 많이 들었네요. 굉장히 큰 아이들이에요. 또 요거는 마왕 13,000원인데 어휴 사이즈 엄청 좋다. 세상에. 와, 좋으네요. 좋으네. 요거는 똑같은 니커 철화 13,000원이고요. 요런 애들이 13,000원인 거죠. 이게.
이게 뭔지 아주 예쁘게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사장님도 이름을 몰라서 안 적어 놓으셨네. 물이 잘 들었어요. 이건 논에반스 철화가 7,000원. 와, 이거 또 나왔네. 레드폴럼. 어우, 이게 뭐지? 좋은데요? 이거 슈퍼클론. 이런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어우, 지난번보다 더 좋은데요? 이거는 이게 뭐지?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생각이 안 나고. 여우꼬리가 <gasps> 심상치 않네요. 이거는. 와, 5만원. 철화로 속하나 봐요. 이게 여우꼬리 철화. 여우꼬리 철화라고 써 있어요. 5만원. 엘코온 철화 2만원. 엄청 커요. 사이즈. 요거는 캉캉. 가격표는 없는데 엄청납니다. 어휴, 요건 심으실 때 이렇게 이만큼 깊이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와, 뭐 샤링이 엄청 들어갔네요. 어휴, 엄청난데요. 요건 마왕 13,000원 2두짜리 요런 애들 있고요. 여우꼬리 요거는 2만원. 철화. 이거 드디어 이게 꼬리가 생기기 시작한 애네요. 얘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에케베리아 2만원이라고 써있어요. 에케베리아. 요런 아이들도 있고. 아, 블루엘프 예쁘다. 블루엘프가 사장님 블루엘프는 얼마예요 이거?
그거 7,000원.
7,000원이래요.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블루엘프가. 요 캉캉은 얼마씩이에요?
캉캉 7,000원, 작은 거 3,000원이요.
아, 요거 7,000원, 요거 3,000원. 근데 다 색깔이 예쁘게 들었어요. 아주 굉장히 예쁘게 잘 들었어요. 마디바가 7,000원이고요.
7,000원이고요.
마디바가 7,000원이고요. 어휴, 이건 쌍두, 외두. 요것도 외두구나. 이거는 7,000원씩이고, 로망이 5,000원. 와, 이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드는 아이인데, 로망 옛날에 키워봤거든요. 굉장히 오렌지색으로 드는데 굉장히 예쁘게 잘 드는 아이예요. 이거는 파이어필라 7,000원 2두짜리. 요거는 미스코리아. 미스코리아가 5,000원.
5,000원짜리. 요건 뉴에네 진주가 3,000원이에요. 펜댄스가 2,000원씩 3개 5,000원.
밑에 건 전부 2,000원, 3개 5,000원.
네. 요건 라울. 어우, 이건 라울, 이거는 밥이 유난히 많네. 이런 아이들 3개 5,000원, 하나씩 2,000원. 펑킨도 나와 있고요. 펑킨도 그렇고, 여기 립톱스는 10,000원. 아주 다글다글하네요. 요거는 엘콘 철화가 5,000원. 색감이 아주 이쁘게 잘 들었어요. 이 선인장들 꽃이 다 이렇게 3,000원씩인데 전부 다 선인장 꽃이 많이 달렸어요. 색깔이 다 다른가 봐요. 이거는 에그리원인가 뭔가 모르겠네. 이거는 베이비핑거 3,000원. 이건 파이어필라 3,000원. 예쁘죠? 요거 기천. 요거는 매직젠 골드. 와, 베이비핑거 작은 거 있고, 요거 애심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을려심. 을려심이 2,000원씩 3개 5,000원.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요거 염자금, 요것도 똑같고요. 요 적기성도 그렇고, 백토이도 2,000원. 요 선인장, 얘는 너무 무거워서 뽑혔어. 어휴, 얼굴이 너무 커서 뽑혔어요. 아메치스. 요거는 휴밀리스 3,000원씩이에요. 아주 물이 야무지게 들었어요. 문가디니스가 3,000원. 케라리언도 3,000원. 요거는 루페스트리금, 루페스트리, 그냥 루페스트리예요. 금이 아니고. 가격표는 없고요. 러브일로즈가 2,000원. 아메치스도 2,000원이겠죠? 2,000원. 아메치스도. 요거는 비조 3,000원. 와, 요거 두 개 남았네. 웨비나금 5,000원. 이쁜데요? 두 개 남았어요. 잔뜩 있었는데. 아란타구나 이게. 아란타도 2,000원씩. 이건 체리톱스가 3,000원. 야, 매직젠골드가 아주 화려하네요. 화려해. 예쁜데요? 매직젠골드 화려합니다. 블루엘프도 이렇게, 이런 애들은 수형이 예쁘네요. 수형이 예쁜 애들로 골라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얼굴이 커요. 수형도 예쁘지만 얼굴도 크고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름 모르겠고, 테디베어. 이게 적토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흑토이. 이게 1,000원이래요. 흑토이 1,000원. 아메치스도 있고, 이거 흑토이.
이거 흑토이.
1,000원이라고 써있네.
네, 1,000원.
요것도 1,000원.
요것도 1,000원, 요것도 1,000원.
동미인. 요것도 1,000원이에요. 요것도 1,000원.
요거 다 1,000원씩이에요.
이야, 요거 물드는 거 보세요. 요거 염자. 이게 1,000원이에요. 진짜 이쁘죠? 세 개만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비도 있고 까라솔도 있고 꽃들이 갖다 놓으셨어요. 시클라멘. 꽃이 색깔이 여러 가지 각각이네요. 호야도 있고요. 요거는 까먹었네 이름. 이런 아이들도, 요거는 장미허브, 히아신스 많이 팔리고 몇 개 안 남은 그런 상황이네요. 이렇게 자매농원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